우리의 부족함을 알기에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인도하심을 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 마음속에 가정마다 또 교회 안에 우리가 행할 바를 밝히 보여주시고 또 그것을 감당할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사 주님께 영광 돌리는 풍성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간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길로 가게 하시고 의의 길로 가게 하시고 순종의 길로 가게 하시며 주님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해 읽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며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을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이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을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보신 창세기 구 장의 말씀을 통해 새 생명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에는 어, 정말 구사일생으로 대홍수에서 건짐을 받은 유일한 인류, 유일한 인류죠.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의 가족들에게는 그야말로 새로운 생명을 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과 같은 그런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죠. 애굽에서 장자들이 다 죽었을 때 그들은 하나도 죽지 않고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건들도 새, 새로운 생명을 받은 사건과 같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사망과 저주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 영생의 기쁨을 누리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런 의로운 자 된, 의롭다 칭함받은 자가 된 것도 새 생명을 얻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생했다, 거듭났다 말하는 거 아닙니까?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어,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이렇게 온 세상이 멸망할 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유일하게 보존을 받고 지킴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남은 인류가 됐습니다. 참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홍수라는 그 어마어마한 사건을 겪었으니 큰 충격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들은 이제 새롭게 출발해야 됩니다. 이제 홍수가 다, 물이 다 빠져나갔고 그들의 삶의 터전을 다시 일구어야 되고 모든 걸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들이 시작입니다. 마치 아담을 창조하시고 인류가 시작되듯이 노아는 재창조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이 가정, 새 생명을 받은 이들에게, 그런데 하나님은 참 어찌 보면 감춰도 좋았을 법한 이 일들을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하십니다. 정말 한 가정 안에 있어서 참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어, 의롭다 여겼던 한 사람이 노아 아닙니까? 그는 하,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땅 가운데 유일하게 참 의로운 자 되었던 노아가 오늘 함께 보신 창세기 구 장 어, 모든 홍수가 끝나고 새로운 생명을 받은 새롭게 출발해야 하는 시점에서 마치 우리들도 한 해를 이제 출발하는 그 지점에 있지 않습니까? 긴장도 있고 또 설레임도 있고 부담감도 있는 때에 지금 우리가 하나의 그 벽두에 지금 서 있거든요. 노아도 마찬가지로 새롭게 뭔가를 시작할 그런 때인데, 안타깝게도 이 노아가, 의로운 노아가 그만 어, 농사를 시작하고 나서 포도나무를 심고 포도주에 만취가 되어서 그만 발가벗고 이제 누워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자, 참 의인이었던 노아가 이렇게 사실 알고 보면은 어, 어떤 문제를 제공했다고도 할 수가 있죠. 예, 벌거벗고 참 자식의 보기에도 아, 저건 아닌데 싶은 모습으로 그렇게 어, 널브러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보고서 그의 자식 중에 가나안이 그걸 보고 하체를 보고 나가서 그 둥제, 형제에게 알렸다는 것이죠. 어, 그냥 알렸다는 것이겠습니까? 부정적인 것으로 알렸다는 거겠죠. 그러나 이 나머지 두 아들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으려고 고개를 돌리고 와서 그 부끄러운 부분을 가려줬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통해서 뭘 알겠습니까? 자, 이제 새롭게 시작된 인류의 역사의 시작이에요. 어, 아, 아담도 인류의 역사의 시작이었지만 안타깝게도 아담도 선악과를 따먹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습니까? 가장 완벽했을 인간이었던 아담이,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고 우리보다 훨씬 지혜로웠을 아담조차도 결국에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죠. 근데 재창조와도 같은, 인류의 재창조와도 같은 이 홍수 이후에 유일하게 남은 노아의 가족조차도 사실 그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았던 노아조차도 새로운 시작 속에서 이렇게 술에 대취하여 벌거벗고 수치를 드러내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인간인 것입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노아가 이런 정도라면, 가장 온전했을 아담이 이렇게 실족할 정도라면 우리들은 얼마나 더 많이 실족하겠습니까? 올 한 해 우리들 이제 시작하고 있지만 수없이 넘어질 것입니다. 잘난 사람, 믿음 좋은 사람도 넘어질 것이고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도 넘어질 것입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벽두에 참 이 새로운 창조와도 같은 재창조의 역사 속에서 이 시작이 이렇게 아, 보여지는 것 속에 무지개를 보여준 지가 얼마나 됐다고. 어, 이렇게 또 연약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인간, 보이는 인간의 모습. 또 하나 그런 아, 부끄러운 모습을 본 가족들에게서 특별히 아, 가나안이 보인 반응은 또 그에 합당치 않은 모습인 거죠. 허물을 보며 덮어주지를 못할 망정 그걸 알리고 수군거리고 아버지의 수치를, 나중에 노아가 대노한 것을 보면 이것은 노아가 굉장히 상처를 받는 그런 어떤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단지 아버지가 술 먹고 벌거벗고 있었다는 얘기를 얘기했다고 이렇게까지 저주할 일은 없지 않습니까? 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누구나 넘어질 수 있다. 누구나 실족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그 모습을 바라볼 것이냐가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랑으로 덮어주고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함께 나갈 때 이 두 아들들에게는 축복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문과 아버지의 관계가 여전히 사랑의 관계로 묶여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가나안은 저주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관계도 틀어지게 되고 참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을 보면 칠 절 팔 절 이런 말씀이 나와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그랬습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게 그겁니다. 이게 목회가 힘들 때가 어느 때냐면은 자꾸 사람들의 허물이 보이는 거예요. 판단하게 되고, 그러면 관계도 사실 내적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힘들어져요. 그러나 어느 때 회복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들의 연약함과 허물이 이해되어지고 나 또한 허물이 많은 자라는 것을 더 깨닫게 될 때 다시 관계가 회복이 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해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일터에서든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우리가 서로에게 허물을 드러내는 일들은 계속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덮어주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말했잖아요. 뜨겁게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뜨겁게 사랑하는 방식이 뭐냐? 허물을 덮어주라. 차가운 사람은 덮어주지 못해요. 더 확대시키고 더 키워서 큰 사단을 만들죠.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의 연약함이 곳곳에 있습니다. 노아가 이렇게 부족함을 보였다는 것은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평신도도, 아내도, 남편도, 자식도, 동료도, 상사도, 부하 직원도 다 허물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허물을 덮어주고 함께 관계를 지켜간다면 우리의 길은 더 열려지고 관계는 더 깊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들춰내고 전달하고 이야기거리로 만들고 문제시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는 힘겨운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연약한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덮어주고 함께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의 특징은 뭐냐? 큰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허물을 덮어줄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서 저희들 뜨겁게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아무리 의로웠던 노아라 할지라도 하나님 깨어있지 않으면 또 실족할 수밖에 없고 누군가를 실족시키는 원인을 제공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들도 깨어있지 않으면 누군가를 실족케 하는 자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 기억하고, 나의 의는 자랑할 수 있는 의가 아니라 오로지 주의 은혜에 매어 있는 은혜의 의임을 기억하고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인 노아조차도 하나님 은혜로만 의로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저희들도 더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며 허물을 덮어주며 서로를 세워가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기를 바라고요. 모든 기관과 조직과 부서들이 은혜 가운데 일꾼이 든든히 세워지고 또 새로운 계획을 수립하며 힘있게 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어, 나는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빛인 자입니다. 오늘 표어로 외치며 달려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유람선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구조선의 역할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투병 중이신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목사님 위해서도 여러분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올 한 해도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며 주여 모든 것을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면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행실을 주님 바로 세워주시옵소서. 교만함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정죄자와 비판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허물을 아버지 탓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으시고 보혈로 덮으시고 나를 정결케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주의 자녀 삼아준 것 같이 우리도 뜨겁게 주에게 받은 사랑으로서 덮어주고 용납하며 함께할 수 있는 그 귀한 아버지 관계성들이 되어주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새해 벽두입니다. 모든 기관기관 부서부서 아버지여 새로운 일꾼들을 세우고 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또한 우리가 그 사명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맡겨주신 귀한 사명 더욱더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사 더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성되게 감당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길이 열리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놀라운 아버지의 성숙과 성장이 일어나도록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피곤치 않도록 은혜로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늘 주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아버지여 참 복을 누리는 그런 시간들 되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의 자리자리마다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사랑하며 섬기며 인내하며 세워주는 그런 귀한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만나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예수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나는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빚진 자라 우리가 한 해 동안 외치며 갈 텐데 맡겨진 영혼들 앞에서 우리는 전해야 될 복음이 있는 복음의 수탁자, 복음의 아버지 빚진 자임을 항상 기억하며 아버지 사랑하며 섬기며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새해 벽두에 아버지 아버지 무거운 중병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여러 가지 아버지 처치를 받고 치료의 과정을 겪고 있는 우리 문수산 목사님, 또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나 여호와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씀하였사오니 주님께 치료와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 예수 이름의 치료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종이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또 많은 이들이 간구하며 나갈 때 그 아버지 모든 환부에 주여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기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오니 치료의 광선을 강력하게 비춰주시옵시고 모든 암세포들이 소멸하게 하시고 모든 약한 것들을 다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히 회복되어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며 더 깊어지고 온전해진 모습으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멀어져 있고 떨어져 있던 사랑하는 지체들이 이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하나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만지시고 성령께서 만지시고 내가 참에 그 마음을 열고 주님 앞에 아버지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주님께 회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됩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치유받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시작하고 은혜 위에 은혜를 받게 되고 더 성장하게 될 줄 믿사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역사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추수할 밭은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나니 아버지 그러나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니 아버지께 주인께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셔서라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추수의 일꾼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아버지께서 보내십니다. 아버지께서 세우십니다. 주님 보내시고 세워주시사 주의 일을 흥왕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말씀이 더욱더 흥왕하기 원합니다. 각 사람의 심령 안에서 주의 말씀이 흥왕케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다스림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더욱더 힘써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주의 나라와 주의 일을 구하며 사랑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강건케 하소서. 마음이 약한 자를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육이 약한 자를 강건케 하시사 달려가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악함으로 말미암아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의 시간들을 주님 앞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분별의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